반갑습니다. 코인티처입니다. 급히 저희 구독자분들께 전달사항이 있어서 영상 켰는데 오늘은 솔레이어 물려 계신 분들만 영상 보시면 될 듯 합니다. 아마 마지막 방법이 될 테니까 정말 간절하신 분들 마지막 동아줄이라고 생각을 하고 초집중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희망 고문을 하는 영상 아닙니다. 시향을 전달하는 것도 아니고요. 정확히 솔레이어 탈출할 수 있는 가이드인 거고 지금부터는 토시 하나 안 틀리고 팩트만 전달해 드릴 거니까 잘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코인을 하시면서 가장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 언젠간 다시 간다라는 착각 하나가 계속 발목을 붙잡고 있는 건데 하지만 시장은 냉정합니다. 아니, 너무 잔인하다라고까지 느껴질 정도인데 결론은 여러분의 희망 따위 신경 안 씁니다. 이게 이 코인판의 민낯인 거고 어쩔 수 없는 생태계라는 거. 자, 솔레이어 이제는 쳐다볼 이유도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미 멈춰 있습니다. 예전처럼 누군가 끌어올려주는 코인 아니에요. 이미 방치된 상태고 이게 전형적인 희망 고문 차트인데 가두리 패턴 반복으로 시간만 쓰게 만드는 거죠. 이유는 이때 저점 매집을 잃어가면서 그래도 유저들 빠져나가지 말라고 말도 안 되는 매스컴을 띄우고 있고 우린 또 그걸 보면서 희망을 품고. 자, 차트를 보시면 흔히 강도 체크라고 하는데 한 번씩 억지로 튀는 구간이 있습니다. 그 어떤 이유도 없이 너무나 기습적으로. 그거는 우리를 탈출시켜주는 게 아니라 탈출 욕구 자극해서 물량 털어내는 구간입니다. 이런 강도 체크에 당하시면은 절대 안 되는 거고 패턴은 공식 마냥 매번 같습니다. 강도 체크 후에 그리고 다시 가둬요. 매번 그랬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우리는 이런 세력들 컨트롤을 보란듯이 당해주고 있는 거고 최소한 제 구독자 안에서는 여기서 놀아나는 분들 절대 없을 거라고 믿고, 자, 그래도 기회는 옵니다. 대신에 딱 한 번. 자, 이게 영상을 찍은 이유인데, 자, 솔레이어 이번 시장에서 솔레이어 머리에서 어깨 만들어주는 반등 잡혀 있고요. 자, 이미 일정과 매스컴까지 모두 같은 날로 잡혀있고 결론은 솔레이어 이렇게 된 게 사고가 아니고 전략이라는 거를 꼭 인지를 하셔야 하고, 자, 우리는 여기서 올라타는 게 아니고 반등에 나가는 게 맞습니다. 정확히 그 어깨 부분 타점에 맞춰서 매도 예약을 할 건데 행여라도 나는 이 상황에서 꼭 최고점에서 팔고 싶다? 그 욕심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이번에 마저 여러분 욕심대로 내피셜대로 움직이시면 앞으로 기회는 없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오늘 정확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께 그 어떤 조건도 없이 솔레이어 어깨 부분의 매도 타점을 그냥 공유를 해드릴 건데 저는 진짜 빠져나와야만 하는 사람들만 좋겠습니다. 진짜 간절하신 분들 선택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다만 걱정인 게 이전 방송에서 가격 공개했다가 바로 채널 제재 먹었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그래도 상황이 상황인지라 일단 이 방법뿐인데 자, 이거 진짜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010-4897-8666. 대신에 솔레이어에 대한 질문만 받도록 할 거고요. 다른 종목에 일단 조금 밀어주시기를 양해 부탁드리면서 낮이고 밤이고 상관없으니까 영상 보신 대로 눈치 보지 마시고 숫자 7이라고 간단하게 보내주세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어깨 부근 타점만 확인되는 대로 발송해 드릴 거고 문자 받으시는 대로 예약하시면 돼요. 행여 번호 외우기 힘드시면은 영상 아래 더보기 눌러보세요. 문자 링크 첫 줄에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편하실 거예요. 정말로 문자 받으시는 대로 지체하지 마시고 바로 정확히 매도 예약하시고 행여나 눈으로 보고 대응한다? 아마 절대 힘드실 거고 보시더라도 오히려 기준 무너지면서 이번 기회도 놓치시면 3년 이상 방치되는 거예요. 그냥 매도 예약 걸어두고 꺼버리세요. 감정 개입하면 끝납니다. 제가 드리는 금액 지금 보이는 가격보다 상당히 위입니다. 받아보시면 정확히 느끼실 거고 아, 여기서 나가라는 이유가 있었구나 하실 건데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선택하세요. 제가 오늘 드리는 거는 희망이 아니라 출구입니다. 출구. 자, 오늘 넘기고 내일도 미루고 한 달 뒤에도 같은 자리에서 조금만 더 그 말만 반복할 거예요. 자, 기회는 공평하게 드리고 탈출 방법은 준비 끝입니다. 자, 이제 두 가지 선택만 남습니다. 이번에 끝내고 살아나오느냐, 계속 끌려다니고 묻히느냐. 여러분, 돈이 걸린 일이에요. 돈. 답은 정해졌어요. 이제 끝냅시다. 오늘 12월 14일 일요일인데 꼭 기억을 하시고 오늘 영상 보신 거 오늘만큼 우연이 아닐 거라는 거 정말 저희 구독자님들이라도 꼭 대응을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원래 비트코인이 흔들리면 알트는 직격탄 맞습니다. 정리하지 못한 사람들 그냥 끝까지 끌려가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기회가 아니고 정리 기간입니다. 다들 모른 척 하지만 전문가들은 다른 종목들 반등 때 탈출하고 있고 세력은 미리 빠지고 개미는 희망 중독 상태. 여기서 멈추면 앞으로 수년 또 묶입니다. 무조건 나가셔야 하고 추가적으로 제가 최소한 여러분들이 코인을 하시면서 이것만 아셔도 절대로 손해보지 않는 정확한 노하우 하나 알려드릴 건데 꼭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상위 5% 안에 그냥 들어갑니다. 차트 분석 어렵게 느껴지시죠? 근데 진짜 알고 보면 별거 없습니다. 딱 봐도 이해되게 제가 풀어드릴게요. 우리가 흔히 보는 이동평균선, 이평선 있잖아요. 그거는 그냥 가격이 평균적으로 이렇게 흘러갔네, 이거 확인하는 정도입니다. 말만 그럴싸하지 실전에서 큰 도움 솔직히 제한적이에요. 정말 중요한 거는 VWAP입니다. 이게 뭐냐면 세력이 실제로 돈을 넣을 가격대가 어디인지 정확하게 보여주는 지표예요. 결국 큰 돈이 들어간 자리에서 진짜 움직임이 시작이 되거든요. 차트는 절대 이 진실을 숨길 수 없습니다. 캔들 패턴 복잡한 보도지표 그거 몰라도 됩니다. VWAP 선만 제대로 보면 짧게 보든 길게 보든 절반이 이미 먹고 가는 거예요. 근데 웃긴 거는 이거 아는 사람이 정말 드뭅니다. 제가 사용하는 프로그램도 무료인데 이게 색깔이 변하면서 지금 상황이 뭔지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시장이든 결국 이 기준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
매수는 참 잘해요. 근데 매도해서 망합니다. 왜? 욕심이란 게 끼니까요. 기준 없이 조금만 더 하다가 털립니다. 그래서 그냥 공식이 필요한데 한 번만 그대로 하세요. 자, 예를 들어서 손절은 마이너스 1%로 할게요. 이거를 손익비라고 하는데 익절은 3%라고 치고 익절선 오면 반절 먼저 챙깁니다. 자, 익절선 딱 닿는 순간에 무조건 물량의 반절을 털어야 해요. 익절도 습관입니다. 그리고 남은 물량은 V압 색깔 바뀌는 순간에 마무리. 떨어져도 이미 챙겼잖아요. 손해가 될 수 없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지금 같은 상황 절대 안 옵니다. 한방 노리지 마시고 천천히 꾸준하게 길게 가는 게 진짜 실력이에요. 차트 세팅법, 사용법 전부 무료로 알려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 문자로 숫자 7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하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아무래도 이런 영상을 찍고 편집하고 올리다 보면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는데 이 모든 정보를 조금이라도 빠르게 받아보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여기까지 영상 보신 분들 이거 알아가시는 건데, 자, 보시면 제가 운영하는 자료 공유방이에요. 당연히 궁금해하신 분들 무료로 다 초대를 해드릴 거고, 제가 매매하는 방법이라든지 조심할 것 이외에도 제가 직접 투자하는 일기장이라고 생각하면 되시는데 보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도움 되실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부담 없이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항상 영상을 찍고 차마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없는 대비 자료들은 이 공유방에 먼저 올라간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면서 이번만큼은 여러분이 손해보지 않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특히나 제 구독자분들 절대적으로 좋은 결과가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